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뚠뚠.
오늘도 똥방댕이 달콤TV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작합니다. 와, 비 오고 나서 날씨가 너무 좋아. 날씨, 그래, 날씨가 너무 좋아.
멀리까지 다 보인다.
우와. 이런 날씨에 놀러 가야 되는데 또 일을 해야 되네. <laughs> 가서 애플 수박을 받아옵시다.
이것도 두 가닥이냐? 세 가닥.
어, 비닐도 이거구나.
아, 그렇게 세 가닥 만들라고?
예, 세 가닥. 음, 한 다섯 마디 정도 컸을 때
어, 얘는 그럼 뭐 잘라준 거예요? 원순, 원순을
원순.
원순, 원-
잘라주면 옆에 가지가 되는 거, 이렇게.
그렇지. 원순 자르면 이제 빨리 나오지.
원순 옆에서 이제 가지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서.
아,
그럼 요, 이게 원순이라고 했을 때 이파리가 다섯 마디 정도 올랐을 때 여기를 톡 잘라버리라.
응. 여기를 원순,
그러면은
아,
옆에서 줄기가 빨리 나오지.
여기서 순이 쭉쭉 빠져나온다고.
다섯 번째, 원순일 때 이파리가 다섯 번째일 때 그
그러면 음, 음, 음,
응.
원순을 딱 똑 자르면 옆에 이렇게 곁가지가 나오는데 그 곁가지를 세 개를 놔두라는 거잖아요.
그렇지. 어.
그쵸?
음, 음.
어, 오케이.
두 개나 세 개인데 세 개를 하면은 아홉 개까지 딸 수 있고 여섯 개에서 세 개씩.
응. 아, 아, 한 그루에 아홉 개를 딸 수, 세 개씩, 그래서 아홉 개를 딸 수 있다고?
음, 음.
오케이, 오케이.
한 줄기에 세 개씩.
어,
그렇게 하고 질, 질소는
응?
우린 이것도 요게 더 좋아요.
아 요거 저, 저, 그 점적호수
어, 점점도 되게 크네?
이게 일반 점적호스보다 좋아.
딸기도 이거를 바꿔.
그러니까 이게 좋다. 물이 씩 나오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
어.
똑똑 떨어지는 것보다.
아,
이건 저기 압, 압을 세게 하면 분사호수처럼 이렇게 휙 돌어 물이
음, 그러네.
여기까지는 올라와서 번져요.
그리고 우리 거는 얇, 좁아서, 그럼, 그럼 요번에
아, 이게 좋티야. 가운데 하나만 가는 게 그냥 딸기도.
그렇게 하고 저기
요걸로 하지, 우리도?
이거 깔싹하고 해.
점적호수?
압을 약하게 하면은 점적호수가 되고
응, 똑똑 떨어지고
예.
이 똑똑 떨어져.
세게 하면.
세게 하면은 분사호수가 돼요. 휙 돌어.
음.
좋아요.
이게 낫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그렇게 하고 이 물이 일정하게 그대로 가. 이게 편평하지 않더라도
응.
어, 이걸로 해야 돼.
일정하게 가고
딸기도 이걸로 알고.
그러니까 점적호수 좋네.
이게 좋아요.
이걸로 바꿔야 되겠다.
그, 또 점적옷은 잘 막히는데 이건 막히질 않아.
그러니까 안 막힐 것 같아.
이건 막히, 막히지가 않고 이게
예. 아, 그리고 이게 물이 많이 나와야 게 낫더라고. 쪽쪽 떨어지는 것보다 한 번에 쭉쭉 쭉 나온 게 낫더라고.
음,
그럼 애플수박은 그렇게 한 줄기에 세 개씩, 세 개씩, 세 개씩 해서 아홉 개 달게 해서 이렇게
맞아요. 응.
음.
키우면 되고, 이렇게
올리면 돼.
그리고
올려도 되고, 아니면 그냥 포복, 우리 없으니까 포복으로 키워도 되고.
포복 포
오케이.
저기는 수- 이거는 저기 가능하면은 이렇게 망재배하는 게 편하지.
응, 응. 망제 좋죠, 그게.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어느 정도, 이 정도까지만 대략 순쳐주고 방치 재배거든.
네. 응. 아, 그럼 지가 알아서 올라가서.
다 이제 나머지는 막 치- 얽히고 설켜가지고 막 아무 데서 막 달린다고.
음. 아, 그거는 그냥 안 냅두,
그 따기만 하면 돼, 이제 따기만.
음, 음.
냅두고, 어. 그럼 상품으로 되는 거는 세 개, 세 개, 세 개 해서 아홉 개만 따고,
이제 올라가서 이렇게 하면 다 이제 그거 다 따면
그러니까 첫,
음,
상품이지.
첫과는 대개 이제 꽃이, 암꽃이 일곱 마디 이상에서 핀다고.
음, 응, 응.
그러면 그거는 따버리고,
그거 다, 다 따내야지.
어, 왜? 첫 꽃을 따라고요?
예,
일곱만.
응, 여기까지.
왜냐면 밑에 이파리가
응.
응.
많이 있어야 힘을 받지.
응. 그게.
아,
그러면 일곱 마디에 첫 암꽃이 나왔다. 그 다음 암꽃은 열네 마디라고.
응. 아,
그걸 거기서부터 키우라고.
거기서부터 키우라고?
응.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gasps> 처음 나온 거 얼마나 애지중지해 <laughs> 따야 되는 거야?
따요. 모든 과일들이 처음 거는 좀 따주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고 심을 때 항상 그 밭갈이 하기 전에 석회 유황합제 있지.
아, 네. 응. 석회 유황이요?
응.
유황합제 그 농약 가면 팔어.
아, 아, 석회, 유-
그 20리터 통 얼마 안 가.
이거 통, 파란 통으로 팔거든.
응,
그거 저기 그 물에 타가지고 소독대 꼭지 따.
응, 응,
그래가지고 그냥 쭉 뿌리고 가면 돼요. 이게 분, 이렇게 분사해 버리면 이 비닐가 삭아버리니까
응.
응,
황이 있으니까, 황,
그냥 물이,
응,
황제품.
물만 쭉 나오게 해가지고 해서 하면은 진딧물, 응애, 총채 같은 게 많이 예방돼요.
응. 아, 아, 그냥 물 호스로 그냥 쭉 바닥에다 이렇게 뿌리라는 거잖아요.
흰가루병 발생이 덜해. 음.
그쵸?
이렇게 그- 이- 이게
분사하지 말고,
앞전면 여기까지
소독대라면은
응.
올라와요.
꼭지를 완전히 빼버려가지고 물만 나오게끔 음.
아, 그냥 물만 나오게 해서 한 줄 쭉 주라고 주고 비닐 씌워서
이렇게 그냥 음.
옆으로 나오는 건 없나 이렇게
심으라는 거잖아요.
음.
그쵸?
옆으로 나온 것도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있어요?
거, 거기 가면
나중에
응.
옆으로 나온 것도 있고, 안개 분무식으로 나온 것도 있고, 별별로 다 있어요.
이 흰가루병도 안 오고 다 좋고
옆으로 나 그걸로 해.
아, 예.
이게 현미경이에요. 소위 말해서 루페
그래서
루, 아, 그게 다 보이는 거예요? 이게 벌레들?
산 거거든요. 굉장.
음, 이렇게 해서 응애 같은 거 안 보여.
저거 그거
이걸로 보여야 돼. 이렇게 해서
어, 응. 뒤에 이렇게 하면은, 아,
가까이 다 보여 이게 직접 해서 보면
양쪽으로
이거는 맥혀.
이거 3,000원인가
음.
이건 안 좋아.
4, 4,000원 인터넷
어, 진짜 그거 어디서 파는데요?
이건 새 것도 안 좋더라고.
인터넷에서?
루페
어, 금방 막히더라.
무페?
그리고 또 안 새.
루 루 루
루페?
네.
음.
근데 이건 그게
오케이. 아니, 우리는 아, 몰라, 농, <laughs> 뭐, 아, 그냥 시, 식물은 심어놓으면 크는가 보다.
아, 우리는 그냥 거름만 줘서
그러고 있었으니.
우리도
그렇게
아니 절대로 안 돼.
옛날에 그렇게 하고 많이 망했어.
팔았어.
아, 그러게, 무, 그러게.
공부 엄청 해, 엄청 해.
이렇게 해서 하고
우리도 공부 지금 요즘에 해야, 많이 해야 돼, 진짜.
응.
딸기 제대로 키우려면.
응. 이제, 이제 눈에 보여, 좀.
이제
음,
어.
뭐야.
그동안 그렇게 억수로 망, 어, 망했는데
우리 그럼 몇 년 더 있어야겠네?
아니야 아니야. 그, 그
이제 눈에 보인다니까.
아, 진짜.
작목을 찾다 보니까 수박도 해보고 뭐 호박도 해보고 이렇게
응. 이것저것 해보고.
우리처럼 이것저것 많이 해본 사람 없잖아.
했는데 이제 메론이 딱 맞더라고.
어,
응.
메론이 수익성도 좋죠.
그래, 총무님.
수익성은 좋은데 개고생해야지.
아,
이제 딸 때까지는
지금은 그래도 할만해.
음.
앉아서 그냥 계속 하니까.
여름에는 이제 죽어.
어, 죽죠. 엄청 덥지.
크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그래, 얘네들 온도 맞춰주냐고 하우스를 확 안 열어놓으신 거죠?
응.
그, 우리도 가서
그치.
사람이 살아야 할 거 아니야.
닫아야겠다.
순치는데.
아, 머리가, 머리가 지끈지끈하다.
보온 다겹 있잖아.
아,
그, 그걸 해야 그 딸기도 괜찮고.
이거,
5년밖에 못 간다고 하더라고.
이거?
예.
아니, 저기 이게 겉에가 부직포라 햇볕 상해서 그래, 앞뒤로.
음. 타게,
음,
그러니까 이게 우- 이 자동으로 이거 하면은 5년밖에 못 쓴다고 하더라고.
음, 이게, 이 부직포예요, 이 겉에가.
떨어져서.
음,
속은 저기 뭐 카시미르 그 저기고.
우리는 팔로 다 땡기고 하고 하잖아.
음. 아, 자동이 아니니까 이렇게, 아유, 아,
어, 우리는 자동이라는 게 없어, 우리는. <laughs> 죽어나 말아.
사람이 되게 정확한 게
그,
어,
자동으로 해놓고서 가봐, 엉켜봐, 그 풀라면 대단하고.
자동이라는 게 없어.
아, 웃겨. 아, 이게 애플 수박이에요?
어.
아, 우리, 우리 몇 개 줄 수 있어요?
많이 가져가.
많이 가져가도 돼요?
우리 저기
응?
우리 거기 두 줄에, 두 줄에 몇 개, 몇 개 심었지, 우리?
응.
30cm 간격으로 하면 돼.
응.
반 들어갔나?
삼,
우리는 이제 이쪽 심을 것만 저쪽 심고 저쪽 심을 거야.
음,
그래도 음.
우리 세 판 가져가면 돼?
네 개 가져가도 이게.
네 개 가져, 세, 세 판, 네 판이면 게- 되지.
들어가지.
어, 그려요.
음.
여보 싫어야지, 어디가?
뿌리가 좀 현, 현찮더라도 가져가서 저기.
아이 상관없어요. 조금 해도 다 심어놓으면 살기만 하면 다 크더라고.
금방 살아.
아, 저기, 그, 리뉴라는 게 있어.
리뉴가 뭐예요?
야, 야.
지구상에서 제일 빠른 발근제야.
아,
아니 이게 조금 해도 살기만 하면 똑같이 크더라고.
다 살아요.
예.
금방 살. 우리 이거보다
리,
냉해, 냉해 있던지
적은 거 다 심은 거야.
응, 응,
근데
보온장애 입었을 때,
예.
저렇게 큰 거예요.
응. 리뉴가
그러니까요.
이제 이거보다 훨씬 적은 거 이 정도 한 거 다
짱이야? 아,
리뉴.
심은 거야.
그러니까 심으면 살기만 하면
리뉴? 오.
어, 금방
너도 빈,
금방
살아.
빈 적이 있었는데, 저기.
크더라고.
아니, 우리, 우리 그 노란 미니 수박 심은 애들보다 뿌리 더 좋은데, 뭐.
응.
<laughs>
응, 금방 살아.
가, 가져가야겠다.
예.
지금 다 따준단 말이에요. 저기, 한, 이게 첫가 달릴 때까지. 여기 두 번째 이제, 두 번째 걸 따기 시작하는 게 첫 번째는 무조건 떼어버리고.
예.
그러니까 첫 번째 거 떼고 두 번째에서 한대. 음.
그러면은 그 열매 달린 뒤에 그 손가락 나오거든?
응.
그거 자르면 안 돼.
아.
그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나중에 그 결정적인 역할을 해.
음. 이거는 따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
손가락이 색깔이 변해, 나중에.
우리 몇 년 됐는데도 어려워.
아, 그, 요렇게, 요렇게, 그, 뭐지, 오이 오 말리는 거잖아요.
어, 이렇게 말리는 거, 어, 그거 따면 안 된다고.
그게 이렇게 나오는 게 색깔이 변한다는 거죠?
음. 아, 그거 보고 하는 거야?
어, 말라가면서 버- 변하는 거죠?
그게 마르고, 아유, 어,
그게 절반 정도 말라, 저기 색깔이 변하면 땀은 익었어요.
어.
아, 아.
여름에는 그래. 가- 늦가을에 가서는 틀려지고.
그래, 수박은 그게 문제야. 어디, 뭐, 어떻게 익었나를.
따는 게 제일 어려워. 우리도 몇, 몇 년 됐는데도 불구하고 어렵더라고.
그러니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확인하는 게 제일 힘들잖아요.
어. 난 안 따.
그래서 매직으로 써놓을까 싶어, 지금.
아, 그 날짜를 하더라고.
안 따.
뭐 수정 날짜에도 이렇게 써놓더라고 보니까.
고무는 굳이 안 해도 이렇게 돼. 이렇게 그 돌아다니면서 우리들 이렇게 육안으로 보고선 따거든.
음, 음.
아, 괜찮아 이거 애플 수박이 나중에 이거 가치가 좋아.
그러니까 총무님네가 저번에 준 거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이게.
딱 좋아. 그러니까 사이즈가 이렇게 한, 어, 얇고 껍,
껍데기도 엄청 얇더라고.
자- 작년에 로컬, 로컬
얇아요. 잘 깨져.
예.
푸드에서 우리가 독점했잖아.
아니, 근데 진짜 껍질도 먹더라고요, 보니까.
어, 괜찮아요. 어, 경쟁성 있어
다 먹어.
어, 껍질도 먹어도 돼.
이거.
얇아서.
8kg짜리 수박 두, 두, 두 팔레트를 갖고 와서 거기다 딱 진열을 해놨거든.
응,
같이 걔들.
응.
물게 잘 나가.
우리 거 나간 다음에 걔들 거 팔고.
그래, 총무님네가 애플수박은 여기 이 지역에서는 최고야, 최고.
이거 괜찮아. 이거 이거 직거래해도 기가 막힐 거야.
어, 감사해요. 이거, 아유, 이거 키우냐 고생 많았는데.
그러니까
잘 키워.
어, 알겠어요. 잘 키울게요. 이거 잘 키워서 소고기, 소고기 먹으러 가요.
이게 씨를 받으면 이 씨가 또 또 되는 거야?